최근 트로트 가수 영탁이 소속사와의 계약을 예상보다 빨리 마무리할 것이라고 밝혀 눈길을 끌었다. 주요 원인은 소속사가 쌍방간의 계약에서 많은 조항을 어겼기 때문이다. 영탁의 매니저는 지난 오 년 동안 소속사의 착취에 시달려왔다고 말했다. 이 소식은 영탁의 팬들로부터 강한 관심과 지지를 불러일으켰다. 팬들은 그가 가수의 결정을 지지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음악 경력을 발전시킬 새롭고 더 공정한 심경을 찾기를 기대하고 있다. 이 사건은 특히 계약 조항과 연예 매니지먼트와 관련된 사건들이 점점 더 민감하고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가운데 네티즌과 언론의 큰 관심을 끌고 있다. 영탁은 소속사와 계약 조기 종료 소식을 전한 뒤 네티즌과 대중의 각별한 관심을 받았다. 그의 팬들은 지지를 표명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아이돌에 대한 더 밝은 미래에 대한 격려와 희망을 나눴다. 이번 사건은 많은 사람들에게 연예인과 소속사 간의 관계를 다시금 생각하게 만들었다. 앞서 영탁은 소속사와 오랜 기간 호흡을 맞췄고 이번 계약 종료는 그의 음악 경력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보인다. 착취와 계약 조항 위반에 대한 정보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불러일으켰고 연예계에서 이에 대한 우려를 표명했다. 영탁과 그의 매니저들은 현재 그의 음악적 재능을 개발할 더 적절하고 공정한 새로운 환경을 찾기를 희망하면서 그의 경력에서 새로운 단계를 준비하는 데 집중하고 있다. 이와 같은 변화는 그의 미래 활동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된다. 이 행사는 연예계와 연예계의 지속가능한 발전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 사이에서 뜨거운 화제가 되고 있다. 소속사와의 계약 종료 소식이 전해진 뒤 영탁과 그의 소속팀은 경력의 새로운 국면을 준비하는 데 주력하고 있다. 영탁의 팬들은 소셜미디어에서 끊임없이 그를 응원하고 격려하며 그가 곧 새롭고 더 공정한 작업 환경을 찾기를 희망했다. 그들은 영탁의 미래 활동에 대해 기대감을 나타내며 그의 결정을 지지하고 있다. 이 사건은 또한 엔터테인먼트 업계의 계약 조항과 관리 문제에 대한 열띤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연예인과 소속사를 포함한 이해 당사자들은 대중의 관심과 압박에 직면하여 연예인의 관리 절차를 개선하고 권리를 보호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다. 영탁의 사례는 이러한 논의의 중심에 있으며 그의 결정은 다른 연예인들에게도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연예계 전체가 이 사건을 주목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변화가 어떻게 나타날지 많은 이들이 주시하고 있다.